안녕하세요. 서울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종로구가 오는 7월 17일 자업자득잡아라 취업박람회를 개최합니다. 구직이 절실한 어려운 이웃들의 자존감은 높여주고 착한 일자리까지 잡을 수 있도록 돕는 자업자득잡아라 취업박람회가 오는 7월 17일 종로구청 지하 합동상황실에서 개최됩니다. 서울시와 종로구가 후원하고 종로사회적 경제생태계 조성사업단과 종로지역자활센터가 공동 주관하는 취업박람회는 구인을 원하는 사회적 경제기업과 구직, 희망, 취약계층 간의 만남의 장이 될 것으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취약계층 외에도 사회적 경제에 관심 있는 누구나 참석 가능하며 구직을 원할 시 현장에서 직접 구직 등록을 해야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종로사회적 경제생태계 조성사업단 홈페이지를 참고하거나 전화로 문의하면 친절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기자였습니다.